버스 간판을 보고 우리 과 선생님 정말 처음이었어요.
강의록 옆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진짜 다 필사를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람을 얻은 것 같아요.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선생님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다고 내가 믿기 때문에 이거
네.
아, 네.
먹고 더 열심히 에너지 내라고.
네. 잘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다 먹어야 되겠네.
먹겠습니다.
요즘 공부하는 거 잘 돼? 은실 쌤은 졸업까지 유예했는데 남들은 빨리 졸업하려 하는데 예.
네.
어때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끝이 없는데 임상심리는 지금 이제 일 차는 됐으니까
음,
응.
이 차는 하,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운데 할수록 재밌어요.
맞아.
사람 마음이라는 걸 내가 공부로 알 수 있다는 게 할수록 재밌는데 어려워요.
응, 응. 병이다, 그죠?
맞아요.
공부가 재밌는 게 진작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
병이에요. 맞아요. 아, 옛날에 했으면은 서울대 안 갔겠습니까?
<laughs> 어, 서울대 갔으면 이 자리에 안 있으니까 이 재미있는 걸 못 느꼈겠죠.
재밌고 어렵고 힘들고 그래요.
그쵸?
음,
음, 맞아요. 그래도 어, 시작했으니까 아마 마무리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끝 해야죠, 올해. 예, 예, 해야지.
예, 그리고 우리과 졸업해서 지금 놀이치료사 자격증 취득하고, 그리고 또 더 확장시켜서 임상심리사하고 청소년 상담사까지 하니까 선생님은 지금 힘들지만 아마 선생님이 이렇게 개척했던 길이 후배들한테 나 저렇게 갈 수 있구나, 어, 저런 방법도 있었구나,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네. 예, 예. 음. 네. 그 마음도 일, 일, 한켠에 있는 것 같아요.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한, 한켠에 내가 했으니까 이 선생님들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그죠. 예.
늦지 않았다. 이런 거.
그렇죠. 어, 늦지 않았다.
예, 예.
미경쌤은 지금 현장에 있잖아요.
네.
예. 어때요?
학교에서 책으로 공부한 거랑 또 현장에 나와서 하는 거는 진짜 정말 다른데, 음, 학교에서 이제 이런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공부하지 않고 실습 없이 그냥 밖에 나와서 만약에 이걸 내가 그냥 자격증만 따고 이런 맞닥뜨렸으면 어떻게 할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정말 그런 다시 찾아볼 수 있는 책이 있고 또 할 수 있는 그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또 다시 이렇게 할 수 있지.
음, 음. 음. 음.
그거 없었으면 진짜 막막했을 것 같아요.
그것도 그나마 미경 선생님은 전부 다 에이플에다가 뭐 공부도 잘했고.
<laughs> 응.
맨날 부러워하죠. A, A 더하기라고 <laughs> 모든 전과목.
아, 아, 근데 다 볼 때마다 새로워요.
네.
어떡하면 좋을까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러 번 다시 봐야지 공부가 되겠죠.
예.
여러 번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그 나이가 조금 들어서 공부한 사람들의 어떤 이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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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어, 미경 선생님이 우리 실습 얘기 했는데 그 실습할 때 왜 처음에는 관찰 실습하고
음,
네.
슈퍼비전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그래요. 뭔 실습을 두 과목이냐 하냐고.
근데 해보니까 그렇죠. 뭐를 해야 되는지 모르고 실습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자리에 서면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면서 구경하고 온나 이런 얘기하면서 관찰 실습 선생님들 보냈었는데
음,
음, 음.
힘들었죠.
지금 와서 보니까 아, 그때 그걸 하라 했던 이유가 있었구나.
예. 음.
그래서 이거부터 하라 하는구나.
예, 예, 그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관찰 실습하고 그 다음 학기에 우리 슈퍼비전 하는데
네네네.
음,
슈퍼비전은 진짜 힘들었을 텐데 사례도 직접 구해서 음,
음, 맞아요. 네. 구해야 되고, 본인이 구해야 되는데, 처음에 아동을 구해놨는데, 이제 슈퍼비전 하러 바로 며칠 전에 이제 어머 그쪽에서 사정이 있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 어떡하지 하면서 이게 너무 어, 어 예, 그래 해야 되는데 갑자기 캔슬이 나가지고 어디서 구하지 막 이랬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지역 스터디가 잘 되어 있잖아요.
음, 하늘이 노랬겠다. 예, 예.
그리고 그 지역 스터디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또 힘을 써줘가지고 예, 어, 천만다행으로 구해져가지고 이제 그렇게 실습을 시작하게 되었고 거의 일주일이 다 어, 실습으로 어, 이렇게 됐는데 내가 준비한 것보다 야동이 반응도 더 너무 좋고 상호작용도 잘 되고 막 이런 날은 막 발걸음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오, 그랬구나. 음, 음, 예, 음, 음.
어, 맞아, 맞아.
뭘 큰일 할 수 있을 것 같지.
내일도 또 재밌게 할 수 있겠다.
<laughs> 예, 맞아요.
어, 그런데 또 슈퍼비전 가서 또 교수님의 매일 눈으로 이거를 보면 제가 했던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짚어주시니까 다음에 가서 또 그거를 반영해가지고 할 수 있고, 어, 그래서 그 시간들이 너무 지금 생각하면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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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 시간들을 성실히 했기 때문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졸업하자마자 바로, 예, 바로 현장에 취직돼서 웨이팅 아동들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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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면서까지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거 아마 그렇게 열심히 했을 것 같고, 그 A 플러스 모든 교과목이 A 플러스라서 <laughs> 들었던 거 반영 잘하고.
아, 네, 네.
난 정말 걱정된 건 미경생이야. 전혀 상관없는 어, A 플러스인데 공대 출신이잖아.
왜 A, A, A 플러스인데?
사람이 아닌. 어, 예.
결혼하고 이제 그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면서 이제 그 유치원에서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
예. 응, 응.
그때 봤을 때 그 친구들 마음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했고, 그냥 그 보육교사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친구들의 이제 마음이 아픈 친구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을 어, 얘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음, 음, 음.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해서 이제 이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laughs>
음, 타고난 인성이 어, 배운 전공하고 완전히 다르,
음, 음, 음.
네.
다르게 해서 어, 이 길 가게 만든 것 같아요.
음.
은실쌤 같은 경우에는 유아교육이라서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뭐 저는 배우는 게 좋고 공부하는 게 좋아서 올해는 뭘 공부할까? 이렇게 막 가고 있는데 버스에 놀이치료 이렇게 막 적어놨더라고. 그래서 어? 놀면서 치료를 한다고? 한번 해볼까? 전화를 했더니 어디리 시내로 나오래요.
예.
갔더니 막 설명을 해줬는데 어 이거 괜찮네. 그러면서도 저는 이 여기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가 아니었기 때문에 단지 공부를 위해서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죠.
음, 우리과 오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다 관련 일을 했거나 아니면 이쪽에 관심이 있었거나 전혀 다른 전공이라도 미경쌤처럼 저건 뭘까?
음, 맞아요.
뭐 이렇게 오는데 우리 은실쌤처럼 관련 전공, 비슷한 전공을 하고 버스 간판을 보고 우리과 오는 선생님 정말 처음이었어요.
예, 예.
그럼 저희는 이렇게 해가지고 놀이치료를 하게 됐는데, 그럼 교수님은 어떻게 여기 놀이치료 하게 되신 거예요? 궁금하네요.
그 놀이치료라는 처음 공부할 때는 진짜 놀이치료라는 그 개념 자체가 없을 때, 우리나라에 없을 때
음.
음,
시작을 했어요. 선생님들은 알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의 놀이치료 그러면 딥스라는, 예, 번역된 책 하나가 있었고 한글 책은 뭐 아예 없었고, 그때 이제 원래 재활을 전공을 했으니까 재활 중에서 어떤 부분이 중요할까, 또 어떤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파트를 공부하다가 원래 아이 좋아하고 아이에 관심이 있으니까 특히 발달이 늦게 가는 친구들은 자기 표현을 못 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그 표현을 해야 되는 것조차도 모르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걔네들이 뭐 감정이나 생각이 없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음.
그래서 말이라는 거 외에 뭐가 있을까? 내가 얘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그리고 선생님들이 궁금했던 것처럼 궁금했어요. 그래서 학부 때, 대학 삼 학년 때 그 놀이치료라는 걸 처음 제목만 접한 거죠.
음.
음, 딥스 있는 글씨를 제목을 접하고, 어, 한국 책이 없으니까 이제 원서를 보는데, 어, 이렇게 강의 중에나 아니면 스터디 때 얘기 참 많이 했었는데, Play-Doh 알잖아요, 선생님들. 그때는 우리나라에 Play-Doh가 없어서 번역을 하는데 놀이 인형 이러고 <laughs> 예, 번역을 해갖고 보니까 뭐가 좀 이상해.
음.
근데도 그게 그게 맞는 줄 알, 알던 그 시대였거든요.
음.
음.
좀 어설프게 힘들게 그렇게 공부는 하기는 했지만, 어, 제, 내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이렇게 세, 사람을 보는 눈, 세상을 바라보는 눈, 어, 굉장히 큰 어떤 그 계기가 됐던 것 같고, 어, 한 번도 놀이치료한 거를, 그러니까 선생님들 앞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이제 선생님은 졸업해서 센터에서 일하고 있는데 앞으로 뭐 어떻게 계속 센터에서 일할 생각이에요?
음. 네. 계속 경험을 더 쌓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오는 친구들이 진짜 백이면 백이 다 증상이 다르고, 어, 뭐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친구도 있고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친구, 내가 이 아이의 마음을 좀 알았다고 생각하지만 다음날 보면 또 다르고, 이, 그러니까 이게 임상, 임상이 엄청 많이 쌓여야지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음, 계속 공부해야 될 것 같고, 계속 음, 일도 해야 될 것 같고, 경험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임상에서 제대로 있었구나 이 생각이 내가 지금 확 드는 게, 백 명의 친구들을 만나면 백한 가지가 <laughs> 나타난다고 우리 농담처럼 얘기를 하는데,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치료가 아니잖아요.
음.
어, 비슷한 증세를 보이더라도 다른 원인 때문에, 그리고 그 다른 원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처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잘 하고 있으니까 센터 하면서 앞으로 어, 캐리어 많이 쌓아서 개인 센터를 오픈해도 선생님은 잘 할 것 같아요.
음.
따뜻한 마음으로. 선생님은 어, 어때요?
내가 사람 마음을 다루는 사람이니까 제가 좀 더 많이 경험을 쌓아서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차, 좋은 선생님들이랑 같이 정말 아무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직업은. <laughs> 그래서 아, 이 선생님 같으면 이 아이가 충분히 어, 너무 감사히 적용될 것 같다 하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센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그것도 되게 좋은 하나의 그 비전이 되어지는 게 각자의 성격이 다르듯이 선생님들 잘할 수 있는 그 우리 치료 접근법들 영역들이 다르니까 함께 모여서 어, 함께 함으로써 이제 내담 친구한테 조금 더, 더 나은 어, 효율적인 그런 접근할 어, 그것도 되게 예, 좋은 어, 방법인 것 같아.
네네.
후배들이 이제 선생님들 모습 보고 어, 선생님들 혹은 이제 다른 선배들 모습 보고 이렇게 막 따라가잖아요. 새로 시작하는 그런 후배들한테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음,
팁 얘기 좀 해봐줘요.
음,
나보다 더 훨씬 더 잘할 것 같아.
팁이요?
실질적인.
암기나 이런 거를 잘 못해서 솔직히 교수님 수업 들을 때 수업 하시는 내용을 다 필사를 했어요.
음,
강의록도 주시지만 강의록 옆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진짜 다 필사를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필사한 거를 몇 번 보면 교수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를 알게 되고, 그러면 이제 시험에 뭐 나올지도 약간 음, 예측이 되고 점수 잘 맞으실 수 있죠.
음, 음,
<laughs> 근데 노력한 만큼 음, 점수는 비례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처음 생각은 그랬어요. 어, 뭐 오픈북이라는데 뭐.
음,
어, 써놓기만 하면 되지 뭐. 와, 근데 시간이 모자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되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지역 스터디를 나가게 되고, 지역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방법을 더 많이 알게 되고, 그 사람들이랑 아직도 만나고 아직도 공유하고, 그래서 사람을 얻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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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과의 장점이죠 하면은 사람을 얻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따뜻한 사람들이거든요.
아, 오늘 선생님들 바쁜데 음, 귀한 시간 내서 선생님 일하는 그 케이스도 캔슬하고
음. <laughs>
그렇죠.
선생님들도 어, 선생님도 바쁜데 와서 함께 이야기하면서 어땠어요?
음.
나는 굉장히 좋고 고마웠는데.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처음 딱 들어왔을 때, 아, 뭘 해야 되지? 맨 땅에 헤딩했었거든요, 저는.
음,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니까. 근데 어, 내 이런 얘기를 듣고 그 사람은 조금 더 방법이 쉬웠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그 쉬운 방법이 뭐 이거 한 개 따고 나가지 뭐가 아니라 어, 내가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구나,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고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길이 됐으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라서 좀 뿌듯하네요.
음, 음. <laughs>
저도 음, 제 얘기도 하고 쌤 얘기도 듣고 또 교수님 얘기도 듣고 어, 그러면서 오늘 되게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새로운 면들 그리고 좋은 면들 훨씬 더 많이 발견한 시간인 것 같으네요. 한번 놀치!
놀치!
영원한 놀치!
놀치!
<laughs>